반갑습니다. 도탄입니다. 도적 백 찍고 백 단 try 하려고 인장 파밍 겸해서 키운 바바리안이 벌써 팔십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재 육성 중인 이중타격 이발사 바바 빌드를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럼 시끄럽고 보시죠. Let's get it! 자, 제가 사용 중인 빌드는 이중타격 빌드입니다. 이번 시즌 심장들과 궁합이 아주 좋은 스킬입니다. 먼저 이중타격의 가장 큰 약점은 에이오이가 개쓰레기입니다. 하지만 이걸 완벽하게 보완해줄 수 있는 심장이 바로 이발사입니다. 이발사의 범위 폭발 데미지가 약점을 완벽하게 보완해줍니다. 함께 사용하는 강철 소나기로 몹을 빨아오고 이발사로 터뜨리는 형태의 전투로 전방이 넓은 범위로 커버를 칠 수 있습니다. 강화된 이중타격의 효과로 기절 또는 넘어진 대상을 타격할 때 바보리안의 주적, 분노가 리젠이 되는데 무시무시한 속도의 효과로 몹이 넘어지고 이때 두드려 패주면 분노가 리젠 됩니다. 거기에 사악한 심장, 유혹적인 운명으로 딜을 더 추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기예, 무기 전문성부터 한번 볼게요. 기예, 기예는 양손 도끼를 사용합니다. 예, 취약 피해예요. 취약 피해. 취약 피해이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합니다. 스킬 트리에서도 설명하겠지만 강철 소나기를 땡기게 되면은 삼 초 동안 취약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 중이에요. 이제 그러면은 다음은 스킬 트리를 한번 볼게요. 자, 먼저 기본기는 달려들기를 사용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격전 달려들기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 다음은 핵심 스킬이죠. 이중타격. 이중타격의 경우는 자, 난폭한 이중타격 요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중타격이 한 번, 두 번 휘두르는데 두 번 휘두를 때 이제 취약을 또 걸어요. 기회도 걸고 얘도 걸고 소나기도 걸고 이것도 걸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취약이 상당히 오래 지속되는 빌드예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방어기술을 한번 볼게요. 방어기술에서 일단 패시브는 미친 존재감, 전투의 원기 요 두 개 다 만땅으로 찍어주시고, 자, 집결의 함성 한 개를 찍어주세요. 한 개, 한 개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이제 전술적 집결의 함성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서 도전의 외침도 한 개를 찍어주시면 돼요. 한 개. 그 다음에 전술적 도전의 외침 요거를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분노 폭발 요거를 하나 찍어줍니다. 요거를 찍는 이유는 저는 요거 복수를 사용할 거예요. 복수, 문양 복수를 사용할 거예요. 이게 나를 때리면은 이제 가시 피해를 주게 되면은 이제 피해가 증가합니다. 최대 팔 퍼센트까지 곱하기로 증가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딜 포텐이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쓸 거기 때문에 저는 스킬 중에서 이제 요렇게 요거 가시 분노 폭발을 하나 줬습니다. 자, 그 다음 난투, 난투 한번 볼게요. 난투에서는 이제 전장의 함성을 하나 찍어주시고 힘의 전장의 함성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패시브 우렁찬 목소리 세 개, 습격대장 두 개, 거친 함성 두 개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자, 습격대장의 경우는 피를 리젠시켜주는 패시브고, 요 밑에 있는 거친 함성의 경우는 피감을 주는 패시브예요. 꼭 사용해주도록 합시다. 자, 다음 여기 보면은 이제 광폭화 상태에서 삼 퍼센트의 피감을 얻는 공격적인 저항, 요거는 길목에 있기 때문에 하나를 줍니다. 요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왕성한 분노를 마스터 주세요. 분노 생성량이 증가하는 거죠. 예. 저희 바보리안의 최대 주적은 분노입니다. 분노. 요 분노를 채우기 위해서 함성도 세 개씩이나 끌어다 쓰는 거고, 어떻게든 분노 리젠을 빨리빨리 시키기 위해서 사용 중입니다. 자, 그 다음 무기 숙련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는 일단 사투장 싸움꾼 요거를 세 개를 찍어줍니다. 사투장의 싸움꾼 경우는 저거죠. 원거리 피감, 근거리 피증. 완전 초근접에서 싸우는 바바리안한테는 정말 좋은 저런 패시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철 소나기입니다. 강철 소나기도 쓰는데 요거는 이제 요렇게 전사의 강철 소나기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철 소나기가 추가로 일 회 충전됩니다. 요거를 사용해서 총 세 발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요거 두꺼운 가죽 하나, 그 다음에 역공을 세 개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에서는 저희는 궁극기를 또 안 씁니다. 이 디아블로 사는 궁극기가 좋은 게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안 씁니다. 또 패시브는 결투사입니다. 결투사 먼저. 결투사 세 개. 한손 무기를 사용할 때 공속이 증가합니다. 양손에다 둔기를 한 개씩 끼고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한손 무기를 사용하는 게 있기 때문에 공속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짧은 넘어짐 순간에 최대한 많이 때려가지고 분노를 많이 채워야 돼요. 그래서 공속이 굉장히 중요한 빌드예요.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렇게 공속이 증가하는 패시브 결투사를 세 개를 찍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 단련된 분노는 뭐 길목이니까 하나 찍어줬고, 소모하는 분노 백당 최대 생명력의 구 퍼센트만큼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자일이죠. 자일. 자일이 되는 스킬이에요. 패시브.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맹공을 또 세 개를 찍어줍니다. 요거는 취약 피해 증가예요. 취약 피해 증가. 저희는 양손 둔기를 사용한다 했죠. 요거 때문에 양손 둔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검이 아닌. 요거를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키 패시브는 솟구치는 경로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템 옵션 한번 볼게요. 먼저 투구입니다. 위상은 위세를 사용해주세요. 기본 기술이 이제 땡땡초 동안 이십 퍼센트의 피해 감소를 부여하죠. 요거 사용해주시면 되고, 옵션의 경우는 방어적으로 가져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 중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꼭 필수로 챙겨야 됩니다. 그래야지 함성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챙겨야 돼요. 아무튼 그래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그 다음에 방어력, 뭐 생명력, 그리고 나머지 한 줄에는 군중제어 효과 지속시간 요런 거 좋습니다. 바바리안 요거 자빠뜨려 놓고 그 자빠진 적 대가리를 깨면은 분노가 차기 때문에 그런 것도 괜찮고, 저처럼 없다 하시면은 스탯을 채우셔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은 갑옷입니다. 위상은 가차없는 광전사를 사용합니다. 어, 광폭화의 이제 지속시간이 늘어나는 위상입니다. 광폭화 상태에서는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이동속도가 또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 지속시간을 늘려주면은 굉장히 좋겠죠. 하지만 문제는 행적이라서 더럽게 안 터진다. 뭐 아무튼 자, 그렇고 아이템 옵션의 경우는 피감 위주로 챙겨주시면 돼요. 근접적 피감, 원거리적 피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냥 깡피감도 있고, 그 다음으로 챙겨볼 만한 게 이제 방어력이랑 생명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장갑입니다. 장갑. 장갑의 위상은 내면의 고요를 사용합니다. 이 더블 스윙 이중 타격 바바를 해보시면은 아마 이제 아실 거예요. 제자리에 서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강철 소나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제자리에 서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 내면의 고요 받는 게 굉장히 편해. 그래서 저는 사용 중입니다. 자, 옵션의 경우는 이중 타격은 꼭 가져가야 되겠죠. 당연히 이중 타격, 그리고 그 다음이 공속, 극대화 확률, 그 다음이 이제 행운의 적중 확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에서 행적 빠지고 스탯이 들어가도 괜찮아요. 다음은 바지입니다. 무감각한 진노를 사용합니다. 분노가 최대일 때 이제 분노 일 당 보강 효과를 얻는 위상이죠. 굉장히 방어 쪽으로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위상 중 하나예요. 상의와 마찬가지로 피감 위주로 챙기시되 부족하다면 생명력이나 뭐 방어력 이런 것도 챙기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신발입니다. 위상은 착취자를 사용합니다. 착취자는 씨씨 지속시간이 증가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빠진 놈의 대가리를 더 터트리기가 쉬워지고 길게 때릴 수가 있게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그놈들한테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 착취자 이제 위상을 사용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이템 옵션의 경우는 이동속도, 그리고 분노 소모량 감소, 그 다음에 이제 부상 상태 피감, 그 다음에 스탯, 요렇게 깔끔하게 네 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목걸이의 경우는 불복을 사용합니다. 너프가 되긴 했어도 여전히 굉장히 좋은 위상 중 하나예요. 일단 이제 아이템 옵션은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를 꼭 챙겨주세요. 예, 함성 때문이죠. 더러운 함성 안 쓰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니까 재사용 대기 시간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는 방어 스킬, 방어 스킬 붙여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맹공, 맹공 패시브가 또 같이 붙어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줄에는 뭐 분노 소모량 감소나 이동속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동속도도 괜찮고 분노 소모량 감소도 괜찮은데 분노 소모량 감소가 살짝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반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반지는 위상은 울려 퍼지는 분노를 사용합니다. 외침 기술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매초 분노를 생성하는 위상입니다. 필수죠, 필수. 바바리안의 필수 위상 중 하나입니다. 자, 옵션은 이렇습니다. 극대화 확률, 극대화 피해, 취약 피해, 자원 생성량. 요거 고정입니다. 자, 자원 생성량 부분에 뭐 최대 분노라든지 뭐 이런 거 들어가도 상관이 없긴 한데 그래도 자원 생성량 요거 못 따라옵니다. 이게 제일 베스트라고 봐요 저는. 다음 반지, 두 번째 반지는 위상은 담대한 족장을 사용합니다. 옵션의 경우는 첫 번째 반지, 두 번째 반지 동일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무기입니다. 양손 무기인데 일단은 철퇴 그리고 두 손 배기 무기 둘 다 옵션을 똑같이 가져가요. 옵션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극대화 피해랑 취약 피해, 그 다음에 힘은 고정입니다. 고정. 이 세 개는 고정이고 여기에서 모든 능력치를 챙기는 거를 추천을 드리긴 해요. 왜 그러냐면은 정복자에서 스탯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모든 능력치를 붙여주면 제일 좋고, 아니면은 여기다 근접 피해를 붙여줘도 괜찮습니다. 옵션은 둘 다 똑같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위상의 경우는 한쪽에는 가속하는 사용해 주시면 되고 또 다른 한쪽에는 무한한 분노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한한 분노의 경우는 일단은 분노 중첩이 최대일 때 생성하는 분노당 핵심 기술이 주는 피해가 증가하는 굉장히 딜뻥이 오지는 위상이에요. 요거를 사용해 주시고 그 다음 한쪽에는 가속하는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공속이 늘어납니다. 양손에다 받게 되면 이게 정말 이중타격 바바리안은 공속이 정말 중요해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요거까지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설명드릴 게 있습니다. 바바리안 양손 무기들은 이 옵션의 최대 수치가 뜨는 칠백이십오만 넘어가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포함해서 칠백이십오만 넘어가면 되니까 요 아이템 위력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요 양쪽 무기들은 옵션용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칠백이십오 낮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칠백이십오만 넘어가면. 자, 다음은 이제 한손 철퇴입니다. 철퇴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킬 트리 보시게 되면은 아까 저희가 쓰고 있던 거 있죠? 맹공. 요거 때문에 이제 양손 둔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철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아, 이것도 설명 안 했네. 자, 배기무기는 이제 베이스가 도끼도 괜찮고 양손 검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이제 도끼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는 게 이발사 때문이에요. 이발사. 이발사가 첫 치명타 확률이 들어가는 순간에 모든 데미지를 흡수합니다. 제가 주는 데미지를. 그러다가 일정 시간이 되면 터지는 그런 형태죠. 근데 이게 건강 상태, 내가 치명타를 꼽았을 때 얘 피가 건강 상태에 위치하게 되면은 이 건강 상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적용이 돼서 계속 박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끼가 저는 괜찮다고 봐요. 하지만 뭐 극대화 피해 자체를 올려주는 양손검도 상당히 좋은 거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뭐 이렇게 해서 봐서 옵션 잘 뜬 걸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둔기 설명할게요. 무기. 자, 한손 둔기는 먼저 첫 번째 무기에는 검의 달인을 사용해줍니다. 분노고 이제 분노 소모량에 따라서 추가 피해를 주는 위상이죠. 아이템 옵션의 경우는 양쪽 다 똑같아요. 근거리 피해 증가, 그리고 극대화 피해 증가, 그 다음에 취약 피해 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쪽은 천벌을 사용합니다. 위상. 천벌을 사용하는 이유는 예, 솔직히 말하면은 마땅히 갖다 붙여서 쓸 게 없습니다. 진짜로. 뭐 그 무시무시한 속도, 이, 요 심장, 요 심장 효과로 자빠지는 게 이게 자빠지는 것도 기절로 쳐가지고 응보에 추가딜이 들어간다 이런 소리도 있고, 아니다 안 들어간다 이런 소리도 있어요. 요거는 제가 어, 한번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이것도 저도 최근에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이게 들은 거라서 확실하진 않고, 저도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좀 못 봤습니다. 맛을 못 봐가지고 뭐 기회가 되면 맛 한번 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뭐 아무튼 응보를 쓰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뭐 아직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확인된 것만 합니다. 저는 확실한 것만 쓰기 때문에 일단은 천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벌도 나쁘지 않아요. 부상당한 적을 상대로 이제 극대화 확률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제가 건강 상태일 때 군중 제어 효과의 지속시간이 증가합니다. 이 두 번째 거 군중 제어 효과 증가하는 것만 해도 엄청 좋아요. 이것 때문에 이제 또 자빠지는 시간도 길어지고 뭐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옵션도 첫 번째 무기 말했듯이 똑같습니다. 옵션 근거리 피해 증가, 취약 피해 증가, 그리고 극대화 피해 증가 이렇게 주시고, 하나는 힘인데 힘이 없어요. 저는 지금 하다가 하다가 안 떴는데, 근데 또 하다 보니까는 모든 능력치가 이제 만땅짜리가 하나 떠가지고 요거 사용 중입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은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심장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제일 베스트, 제일 베스트는 빨간색이랑 보라색, 요게 두 개가 들어가 줘야 돼요. 빨간색, 보라색이 들어가 줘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발사입니다. 이발사. 요거는 꼭 들어가요. 맨 처음에 소개, 이제 빌드 소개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바바리안이랑 이발사가 정말 잘 어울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 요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건 요겁니다. 요거 무시무시한 속도, 요거를 사용하시면은 이제 공속이 높아지면은 확률적으로 적을 자빠뜨립니다. 요 자빠뜨린 적을 두드려 패면 분노가 차오릅니다. 스킬 패시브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해주고, 그 다음은 이제 빨간색으로 극피, 치명타 피해를 이제 좀 더 추가, 추가적으로 올릴 수 있는 환경을 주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갑자기 안녕하세요 해서 개 깜짝 놀랐네. 씨발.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슬롯이 이상해. 지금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슬롯이 이상합니다. 보라색이 없죠? 지금 보라색 슬롯을 계속 캐고 있는데, 아무튼간에 요거로 파란색 슬롯이다 하시면은 요렇게 보복을 넣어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정복자를 볼게요. 정복자의 경우는 어, 또 제가 백 렙이 아니에요. 그래서 빌드 링크를 또 더보기란에다 붙여놓을 거예요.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팔십 레벨이고요. 명망작은 끝냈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팔십 레벨에 팔십 단 그냥 개때려 부셨으니까 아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보드는 뭐 스타트 보드는 똑같죠. 여기에서는 이제 진노를 사용합니다. 진노. 진노를 사용하면 되고요. 진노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 간단해요. 분노. 초반부터 분노가 굉장히 딸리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사용해가지고 어떻게든 분노를 조금이라도 더 땡기기 위해서 요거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애초에 극피를 챙겨주는 문양이기 때문에 필수로 가져가야 됩니다. 자, 다음 보드는 자, 요렇게 무기 전문가입니다. 다음 보드 이 번 보드는 무기 전문가예요. 무기 전문가. 자, 무기 전문가에서 문양은 작전사령관을 사용합니다. 외침, 쿨감을 시켜주는 저거죠. 요것도 이제 분노 수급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문양입니다.
보세요.
자, 다음 보드는 전쟁 인도자입니다. 전쟁 인도자. 전쟁 인도자고, 그 다음 문양의 경우는 이제 착취를 가져갑니다. 취약 피해를 올려주는 문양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떤 캐릭터든지 어떤 빌드든지 꼭 챙겨야 되는 문양 중 하나죠. 네, 요거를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분노 수급도 되는 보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챙겼고, 다음 보드는 학살입니다. 학살. 학살을 사용하고 있고요. 문양의 경우는 이렇게 양손잡이를 사용해요. 취약 피해를 올려주고 또 취약 적에게 받는 피해도 감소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조건 충족 시에는 이제 무기, 한손 무기를 사용할 때 피해가 곱하기로 증가하는 아주 좋은 문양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희귀노드는 뭐 취약 피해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취약 뭐 피감도 올려주고요. 굉장히 공수 밸런스 좋은 보드입니다. 자, 그 다음 왼쪽 보드는 깔끔한 기술을 사용합니다. 한손 무기 가지고 이제 적을 두드려 까면은 이제 극대화 확률이 올라가는 그런 보드예요. 자, 그 다음 여기 이제 여기 이제 깔끔한 기술, 여기에 들어갈 문양은 복수입니다. 복수. 여기에 적에게 가시 피해를 주면은 십 초 동안 이제 적이 나한테 받는 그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그런 문양인데, 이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까도 기술 트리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요 분노 폭발 요걸 하나 찍어주는 거예요. 요거에 가시 피해를 패시브로 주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 요 문양이랑 좀 어울려요. 상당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시너지 때문에 요렇게 복수를 사용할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 이 다음에 여기는 이제 대학살 대학살 보드를 사용할 겁니다. 그 다음에 문양은 이렇게 의연함을 사용할 거예요. 보강이 많을수록 피감을 이제 추가로 얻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보강 피감도 있지만 보강 피중도 있고요. 그래서 요거까지 이렇게 사용해서 총 보드는 여섯 개를 사용할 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발사 이중타격 바바리안 빌드를 알아보았습니다. 휘린드나 망치가 아무래도 좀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긴 하지만 이중타격 스킬이 이번 시즌 심장들과 시너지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 선망이나 뭐 휘린드가 이제는 조금 질리신다 이러시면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시원시원한 이중타격 빌드 한번 세팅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지금까지 도탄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입마 이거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댓글 하나 부탁드리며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빠이빠이염.